존경하는 조합원님, 안녕하십니까? 민족의 최대 명절인 추석을 맞이하여 조합원님 가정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넉넉한 웃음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올 한 해는 정말 힘든 나날이었습니다. 폭염과 가뭄 그리고 늦장마를 극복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합원님께서 농업 현장에서 흘리신 땀과 노고가 헛되지 않도록 옥과농협 임직원 일동은 조합원님의 권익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는 모두가 조합원님의 성원과 신뢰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를 비롯한 임직원 일동은 농협의 본분을 다하며 조합원님과 함께 성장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내일은 추석입니다. 오곡 백과가 넘실대는 넉넉함 속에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